다니엘447 후아유 2023년 4월 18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 성경 정독을 전도서를 하였는데 전도서 3장 18절부터 21절을 하가하였습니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인생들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이 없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노라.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랴. 옛말에 짐승만도 못한 사람이라는 표현이 있었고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인간의 사람의 역할을 하지 못한 것을 보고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불렸던 것입니다. 그러한 것이 말씀에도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깨닫기 위해서 깨달으라고 말씀을 주셨고 그 깨닫는 것이 크고 대단하고 엄청난 것이 아니라 너 짐승과 같아. 별로 다르지 않아 하는 간단한 한 말씀임을 깨닫습니다. 주님, 정말 어떤 때에는 짐승들의 그 모성애가 사람보다 나을 때도 있고 정말 짐승만 또 못하는 일 또한 제가 할 때도 있었습니다. 아니, 많았을 것 같습니다, 주님. 모든 것을 주시고 모든 것을 허락하시고 때에 맞게 봄이면 봄, 여름이면 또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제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때에 맞춰서 주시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정말 어떠한 것으로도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이러한 것의 앞을 보고 제가 무엇을 하리이까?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짐승과 다름이 없는 줄을 깨달았기에 하나님의 자녀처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